먼저 다리를 어깨 너비로 편안하게 벌리고 무릎 반동을 가볍게 주십니다. 무릎 반동을 줄 때 어깨에 힘이 가볍게 빠지는 걸 느껴보시고요. 고개도 살짝 숙이셔서 목을 가볍게 먼저 돌려주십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주고 정면을 향한 상태에서 어깨도 가볍게 돌려주십니다. 팔꿈치와 손목, 손끝까지 툭툭. 그리고 가슴과 척추 마디마디에도 힘을 빼시면서 허리에도 힘을 한번 빼주고 양 고관절, 무릎, 발목, 발끝까지 느껴봅니다. 자, 손을 편안하게 올린 상태에서 어깨에서부터 가볍게 두드리면서 몸의 혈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바깥쪽도 한번 두드려봅니다. 반대쪽도요. 피부 바깥에서 느껴지는 여러분의 감각을 한번 느껴보세요. 양손으로 가슴도 좀 두드려 주시고요. 자, 특히 호흡할 때 횡격막이 중요합니다. 횡격막도 가볍게 두드려주고 오른쪽, 왼쪽 장기도 두드려줍니다. 자, 손을 허리로 가져가셔서 허리에서 다리 뒤쪽 경락, 발등에서 다리 앞쪽 경락, 양 고관절에서 다리 옆쪽 경락. 자, 다리 안쪽까지 가볍게 두드려주시고 아랫배도 가볍게 두드려 주시겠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복부를 쓸어주신 상태에서 자, 이제 몸이 어느 정도 느껴지셨으면 손을 밑으로 향하게 하셔서 리듬을 가볍게 줄 건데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듯한 리듬을 주실 겁니다. 자, 이제 스텝을 밟는다는 느낌으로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움직이면서 어깨도 함께 들썩, 들썩 해봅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들이 음악을 틀어주면 자연스럽게 어깨춤을 추는 것처럼 오른쪽, 왼쪽으로 리듬을 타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손을 위로 한번 올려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몸 안에서 느껴지는 리듬을 그대로 느껴보십니다. 자, 이번에는 가슴을 한번 펴줄 거예요. 하나, 둘. 가슴을 밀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다시 반복해 보겠습니다. 밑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움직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안에서 느껴지는 리듬들이 있는데요. 그 리듬을 자연스럽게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팔을 들어 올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한번 가슴을 펼치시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몸에서 나오는 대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나오는 대로 자유롭게 움직여 볼까요? 숨이 깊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올라갔던 숨이 깊게 내쉬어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자, 이제 천천히 멈춰주시고 팔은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자, 아랫배로 숨을 깊게 한번 들여 마셔보고 내쉬어보고. 자, 발바닥 끝을 느끼면서 아랫배까지 숨을 깊게 들여 마셔보고 손끝 발끝으로 길게 내쉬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 깊어진 호흡의 에너지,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자리에 천천히 앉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앉으신 채로 눈을 감습니다. 가볍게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차분하게 아랫배까지 내려오는 숨을 느껴봅니다. 오늘은 답답한 가슴을 풀어주는 가슴 호흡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한 손을 가슴 위에 살포시 올려놓고 가슴 전체를 풍선 부풀리듯이 깊게 한번 들여 마십니다. 그리고 반대편 손끝으로 빼내듯이 길게 내쉬어줍니다. 반복해서 들여 마시고 손끝으로 길게 내쉬고 계속 반복하시면서 내쉬는 호흡이 점점 더 길어지도록 해주십니다. 반대로도 손을 바꾸셔서 똑같이 실시해줍니다. 내 몸 안으로 들어오는 호흡, 그리고 몸 바깥으로 나가는 호흡을 느껴보십니다. 내쉬는 호흡, 빠져나가는 호흡이 더 깊이 느껴지도록 해주십니다. 가슴 호흡이 잘 되시는 분들은 천천히 두 팔을 내려놓고 가슴으로 들여 마시고 양쪽 손끝으로 빠져나가는 호흡을 느낍니다. 가슴 호흡이 잘 되시는 분들은 이제 내쉴 때 아랫배로 깊이 내쉰다고 생각하시면서 아랫배를 깊이 느껴봅니다.
그리고 아랫배에서 잠시 머물러 봅니다. 아랫배, 아랫배까지 심호흡을 느껴보십니다. 이제 천천히 양손을 나의 가슴 위에 올려주시고 자신의 내면을 한번 들여다봅니다. 너무 조급한 시간을 보내느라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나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너무 조급해서 지금 이 순간에 나 자신에게 집중을 못하는 건 아닌지 한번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해줍니다. 너무 조급해 하지 않아도 괜찮아. 너무 불안해 하지 않아도 괜찮아. 다 괜찮아. 자기 자신에게 지금 이 순간을 잘 살아나가면 돼 라고 용기를 주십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잘 살아나가면 돼. 그 말 한마디로 나의 내면과 나의 가슴이 힘을 얻습니다. 잠시 나를 느끼면서 자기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건네봅니다. 천천히 손을 무릎 위에 편안하게 올려놓습니다. 이제 눈을 떠주십니다. 단숨에 수련으로 다이나믹 명상과 자신의 가슴을 위로하는 명상을 잘 해보셨나요? 그러면 단숨에 수업 시간에 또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